봄의 전령사 고사리, 산의 소고기라 불릴 정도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매년 우리 식탁 위를 수놓으며 계절의 변화를 알리는 그야말로 평범한 듯한 이 나물에는 사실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흔한 음식에 사실 이것이 있다. 그리고 땡땡땡 한 사람은 고사리를 먹으면 안 된다고요? 영양소도 엄청나지만 잘못 먹으면 구토, 설사, 복통, 현기증, 심장박동 이상, 그리고 암으로까지 이를 수 있는 고사리. 바로 지금부터 평범해 보이는 고사리가 어떻게 우리 몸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모르셨던 고사리를 둘러싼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꽃 필무렵입니다. 지금껏 알려지지 않은 고사리의 놀라운 효능, 그것을 극대화하는 비법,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할 섭취 주의사항까지 건강꽃 필무렵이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고사리 나물부터 육개장, 해장국까지 우리가 아주 자주 먹는 음식들이죠. 고사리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게 합니다. 하지만 이 맛있는 식재료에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보기보다 영양소가 풍부한 고사리지만 고사리에는 사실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독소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사리에 포함된 주요 독소의 이름은 프타킬로사이드. 고사리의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게 되며 국제암연구소에서도 이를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또한 티아미나아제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티아미나아제는 비타민 비원을 분해하는 효소입니다. 발암물질의 비타민 파괴까지. 그뿐만이 아닙니다. 고사리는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테라토겐 같은 다른 유해 화학물질까지 함유하고 있어 과다하게 섭취할 시 구토, 복통, 두통, 현기증, 심장박동 이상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사리, 그저 맛있게 먹었는데 이렇게까지 위험하다고요? 여태까지 이렇게 위험한 음식을 먹었던 걸까요? 아닙니다. 이런 독소만으로 포기하기에는 고사리는 너무 뛰어난 음식입니다. 건강꽃 필무렵이 이 독소들 싹 없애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고사리의 독소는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을까요? 우선 고사리를 채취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고사리는 사월부터 유월 사이에 잎이 피기 전의 어린 순을 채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사리 독소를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물, 그리고 불입니다. 고사리의 주요 독소인 프타킬로사이드는 열에 약하고 물에 잘 녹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티아미나제도 열에 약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에게는 물과 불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이 두 요소만 잘 활용한다면 고사리 속 독소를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생고사리를 끓는 물에 십 분간 삶아내면 고온에서 독소가 분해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물입니다. 삶은 고사리를 네 번 이상 물을 바꿔가며 최소 열두 시간 동안 담궈두면 물에 녹은 독소가 완전히 제거됩니다. 그리고 여기 건강꽃 필무렵만의 특별한 팁이 있습니다. 고사리를 담글 때 쌀뜨물을 사용해보세요. 쌀뜨물은 고사리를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독소 제거 효과를 높여줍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고사리의 질긴 섬유가 부드러워져서 소화가 쉬워지고 영양소의 흡수도 원활해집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두 가지 단계를 통해 고사리를 안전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사리 독소 제거, 이제 어렵지 않으시죠? 고사리 독소 제거 과정을 듣고 나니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고사리를 먹어야 할까라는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사리가 지닌 놀라운 영양소와 건강 효능을 알게 되면 이 모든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고사리는 단순한 산나물이 아닙니다. 이 작은 나물 하나에 담긴 영양소와 건강 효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입니다. 먼저 칼륨입니다. 고사리는 백 그램당 약 삼백칠십사에서 사백팔십오 밀리그램의 칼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일 권장 섭취량에서 상당량을 차지할 정도로 많은 양인데요. 이 칼륨은 체내 나트륨 수준을 조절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아주 유용한 영양소입니다. 이렇게 칼륨이 풍부한 고사리에 어울리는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고사리와 궁합이 좋은 음식 첫 번째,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칼륨이 풍부한 고사리와 콜레스테롤 및 소금기 조절에 도움을 주는 돼지고기는 단백질과 지방의 균형 있는 섭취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흑돼지는 비타민 비 원과 무기질 보충에 더욱 좋죠. 따로 먹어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두 배로 좋은 이 음식들을 함께 먹는 가장 좋은 방법, 고사리 삼겹살 볶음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고사리와 삼겹살, 그리고 화면에 나와 있는 그 외 재료들을 준비해주세요. 고사리 이백 그램, 삼겹살 삼백 그램, 양파 한 개, 대파 두 대, 다진 마늘 한 큰술, 간장 두 큰술, 고추장 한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설탕 한 큰술, 그리고 참기름과 깨소금을 약간 준비해주세요. 고사리는 불려서 준비하고 삼겹살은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팬에 삼겹살을 넣고 중불에서 볶다가 기름이 나오면 고사리와 양파, 대파, 다진 마늘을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이후 간장, 고추장, 고춧가루, 설탕을 넣고 잘 섞어가며 볶아줍니다. 마지막에 참기름과 깨소금을 넣어 한 번 더 볶아 마무리하면 완성! 이제 맛있게 요리된 고사리를 즐길 시간이죠.
하지만 잠깐, 고사리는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지만 모든 분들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신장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고사리 속의 높은 칼륨 수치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어요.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칼륨 수치가 조절되지 않으면 심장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사리는 찬 성질을 가진 음식으로 분류되어 체질이 찬 분들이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드시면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고사리를 섭취할 때는 자신의 건강 상태와 체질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사리를 즐기되 건강한 섭취를 위해 주의사항도 함께 꼭 기억해주세요. 고사리가 모든 분들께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지만 건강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에게 고사리는 마치 선물과도 같은 식품입니다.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면역체계 강화에 아주 좋으며 항산화, 항염, 그리고 항암 효과까지 제공해줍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죠. 뿐만 아니라 고사리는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되는 철분도 풍부합니다. 그리고 소화 건강을 돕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섬유질도 가득합니다. 이는 변비 문제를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적이죠. 칼슘, 마그네슘, 아연, 비타민 E, 엽산 등 고사리 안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특히 사십 대 여성분들은 골다공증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고사리는 바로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식품입니다. 골다공증 예방뿐만 아니라 체내 노폐물 배출, 면역력 강화, 콜레스테롤 감소, 신진대사 활성화 등 다방면으로 우리 몸에 도움이 됩니다. 한의학에서도 오래전부터 고사리는 염증, 습진, 설사 등 다양한 질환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니 고사리, 우리가 젊어지고 건강해질 수 있는 효자 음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고사리의 놀라운 건강 효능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또 다른 최고의 궁합 재료를 소개합니다. 바로 우리의 식탁을 빛내는 마늘인데요. 마늘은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을 주는 식재료로 고사리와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더욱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마늘이 들어간 요리는 정말 다양하지만 특히 고사리와 잘 어울리는 대표적인 요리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고사리 육개장과 고사리 된장국인데요. 각각의 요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사리 육개장입니다. 이 요리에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아요. 소고기 부위 중 양지머리 이백 그램, 고사리 백 그램, 물 여덟 컵, 대파 두 대, 다진 마늘 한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간장 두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소금과 후춧가루 약간입니다. 그럼 레시피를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고사리는 미리 불려 부드러워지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소고기는 물에 넣고 푹 삶아 육수를 만든 후 삶은 소고기는 식혀서 찢어줍니다. 준비된 육수에 고사리, 찢은 소고기, 다진 마늘, 대파를 넣고 함께 끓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간장, 참기름을 넣고 간을 맞춘 후 소금과 후춧가루로 마무리합니다. 이 상태로 충분히 끓인 후 그릇에 담아 뜨거울 때 바로 드셔주세요.
다음으로 고사리 된장국의 재료와 만드는 방법입니다. 필요한 재료는 고사리 백 그램, 된장 두 큰술, 애호박 이분의 일 개, 두부 이분의 일 모, 대파 한 대, 다진 마늘 한 큰술, 멸치 육수 네 컵입니다. 먼저 고사리는 불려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냄비에 멸치 육수를 붓고 된장을 잘 풀어줍니다. 육수에 된장이 잘 풀어지면 고사리, 애호박, 두부를 넣고 중불에서 끓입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대파와 마늘을 추가한 후 약 오 분 정도 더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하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고사리도 모든 식재료와 잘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고사리와 조합을 피해야 할 식재료도 있어요. 예를 들어 고사리와 문어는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또한 고사리와 메밀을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이 두 음식 모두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함께 먹을 경우 소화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사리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과 주의해야 할 조합을 알고 계시면 앞으로 고사리를 활용한 요리를 더욱 다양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사리를 활용해 조금 더 다양하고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고사리 나물이나 육개장은 우리에게 이미 친숙하지만 오늘은 조금 더 새로운 방식으로 고사리의 효능을 극대화하며 즐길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고사리 크림 파스타입니다. 이탈리안 요리의 클래식한 맛과 고사리의 독특한 식감이 만나 정말 매력적인 요리가 탄생했습니다. 고사리 크림 파스타. 필요한 재료는 고사리 백 그램, 파스타면 이백 그램, 베이컨 백 그램, 양파 이분의 일 개, 마늘 두 쪽, 생크림 이백 밀리리터, 파르메산 치즈가루, 소금, 후춧가루 약간을 준비해주세요. 그럼 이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고사리는 미리 불려 부드럽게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베이컨은 작은 크기로 썰어준 다음 파스타면을 끓는 물에 삶아서 준비합니다. 준비가 끝나면 팬에 버터를 녹인 후 마늘과 양파를 볶다가 베이컨을 추가하여 함께 볶습니다. 베이컨이 노릇노릇해지면 고사리를 넣고 다시 한번 볶은 다음 생크림을 붓고 잘 섞어주세요. 생크림이 살짝 끓기 시작하면 삶은 파스타면을 넣고 소금, 후춧가루로 간을 맞춘 뒤 마무리로 파르메산 치즈가루를 뿌려주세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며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퓨전 요리입니다. 두 번째로 고사리 샐러드입니다. 이 요리는 신선한 채소와 고사리의 조합으로 건강하면서도 상큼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사리 샐러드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는 불린 고사리, 로메인, 아루굴라, baby spinach와 같은 다양한 샐러드 채소, 그리고 방울토마토, 오이, 당근 등 각자의 기호에 맞는 다양한 채소, 마지막으로 드레싱에 사용될 올리브오일, 레몬즙, 소금, 후추입니다. 만드는 법 또한 쉽습니다. 먼저 고사리는 물에 잘 불려 익힌 후 앞에서 준비한 채소와 함께 볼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준비한 드레싱을 뿌려 고루 섞고 신선한 허브를 추가하면 향긋함이 더해집니다.
고사리를 활용한 이런 요리법들은 그 영양가뿐만 아니라 독특한 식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위의 요리법들을 참고하여 고사리를 더 다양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고사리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요리의 폭이 이렇게 넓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의 식탁에 새로운 맛과 건강을 더해줄 이 요리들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고사리, 올바르게 준비한다면 우리 몸에 좋은 영양을 제공하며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고사리의 숨겨진 효능과 그것을 최대화하는 방법, 그리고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까지 오늘 구독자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고사리에 대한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고사리, 독소가 있기 때문에 물에 불리고 열을 가해 독소를 없애고 드셔야 한다. 하지만 칼륨, 철분, 비타민, 단백질 등의 영양성분이 가득해 디톡스와 신진대사 증진뿐만 아니라 항산화, 항염, 항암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 다만 신장이 약하신 분, 위장이 약하신 분과 체질이 차신 분들은 섭취를 주의하시는 게 좋다. 돼지고기와 마늘은 고사리와 최고의 궁합이니 고사리 삼겹살 볶음, 고사리 육개장 등으로 다양하게 조리해 곁들여 드셔라. 오늘 고사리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하신 부분, 그리고 여러분이 건강과 관련된 질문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앞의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건강상 궁금한 점을 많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다행히도 모든 분들의 질문에 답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건강꽃 필무렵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하셔서 다음에 나올 건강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이상 건강꽃 필무렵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